수도권 근교에 위치한 이점을 살려 소비 수요가 많은 친환경 농산물과 기능성 작물 등 도시 농업이 활발하게 확대되고 있는 경기도 파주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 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어우, 춥다.
십일월 영하 칠 도에 매서운 한파가 몰아치던 날 아침.
문자 왔네? 삼백육십오 일 봄이 오는 곳으로 오세요?
삼백육십오 일 봄? 논바닥이 다 얼고 서리까지 내렸는데 한겨울에 웬 봄 타령일까요? 어?
안녕하세요.
저분은 아실까요?
혹시 여기 삼백육십오 일 봄이 오는 곳이 있다는데 혹시 아세요?
예. 네. 아, 아, 예, 알아요.
안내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머나, 참 친절하시기도 하셔라. 제작진을 안내한 곳은 인근의 한 창고인데요.
사장님! 사장님!
어, 네.
과연 이곳에 봄 소식 문자의 주인공이 있을까요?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한테 문자 보내신 역전의 부자농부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가 바로 저기 삼백육십오 일 봄이 오는 그런 곳입니다.
어디예요?
안쪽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예, 따라오시죠.
진짜 봄이 있을까요? 일단 믿고 따라가 보는데요.
예, 제가 말씀드린 바로 여기가 봄입니다.
와우, 여기도 꽃, 저기도 꽃, 꽃잔치가 한창. 오호, 진짜 봄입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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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여기 이 카랑코에라는 이 꽃입니다.
칼랑코예요? 어? 이름은 낯선데 꽃은 참 예쁘네요. 이 꽃으로 매출은 얼마나 올리실까요?
이 카랑코에로 매년 육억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육억! 오직 칼랑코에만 칠 년 강현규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시설 면적 약 사천육백 제곱미터, 연간 생산량 오십만 개, 봄부터 겨울까지 삼백육십오 일 키우는 매력이 있다는데요. 과연 어떻게 키워 부자가 됐는지 강현규 부자농부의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많고 많은 화초 중에 부자농부는 왜 칼랑코에를 선택했는지 궁금한데요.
이 카랑코에는 음, 상당히 일반적이죠. 많이 알려져 있고, 그리고 제일 많이 유통이 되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부담 없이 많이 찾는 종류입니다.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돼 초보자라도 수월하게 꽃을 볼 수 있어 인기가 아주 많다고 합니다.
얘들은 에, 이제 투톤 칼라죠. 한색이 아니고 가만히 보면은 아주 오묘한 게 에, 빠진다고 할, 해야 되나요? 상당히 화려하면서도 순수하다고 해야 되나요? 아주 옅은 이제 투톤 칼라인데 줄무늬가 있어요. 품종은 한 여섯 가지로 분류되고요. 거기 이제 색깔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을 넣으면은 한 이삼십 가지를 지금 취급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게 다 칼랑코에예요? 꽃 모양도 색깔도 모두 개성이 있네요. 이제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부자농부. 뭔가 스위치를 조종하자마자 오, 천정이 하늘이 열립니다. 거대한 로봇이 기지개 펴는 것처럼 웅장하군요.
층고가 일반적으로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사 점 오 미터 이상 지붕이 구십 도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기율 백 퍼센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식물 성장에 직결 영향을 주죠. 비용은 한 팔억가량, 이 기본적인 이제 비용은 그렇게 들었는데 투자한 만큼 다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팔억 설비 투자금에 놀랐는지 땀이 나는 우리 제작진, 결국 외투를 벗어 제꼈습니다.
밖에는 완전히 겨울인데 여기는 아니 봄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항시 적게는 십팔 도, 높게는 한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를 맞춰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우스 안에 특별한 난방장치가 안 보이네요.
저희는 저희 농장만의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난방 비법이 따로 있다. 아니, 비법을 보여준다더니 몇 걸음 걷지도 않고 멈칫하는 부자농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난방장치예요? 불꽃도 없고 뜨거운 바람이 나오지도 않는데요.
엠아이 케이블 히팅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겠죠. 금속 안에, 음, 그 미네랄이 들어있고 그 가운데 니켈 크롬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외곽에는 이제 알루미늄 방열판이 있고요. 구십에서 구십오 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 공기 중에 있는 뭐 산소라든가 수분을 그렇게 많이 태우질 않습니다. 그 대류 난방이라고 하죠. 아주 자연스러운 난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태우지 않고 데운 공기를 순환하는 방식. 덕분에 꽃들은 늘 봄날입니다.